저희를 위해 사람이 많으면
안식을.
와라, 죽음의 영광을 내려. 내 피로!
오겠지.
차올라라! 세상을 평정하리!
햇볕을 쬐어요.
정말 감사합니다.
저들을 막아야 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말 감사합니다.
사라져라!
부름을 받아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차올라라! 천벌을 내노라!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 세상을 평정하리!
보고 있나?
사라져라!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차올라라! 천벌을 내노라!
저희를 위해 사람이 많으면
안식을.
와라, 죽음의 영광을 내 피로! 사라져라! 세상을 평정하리!
미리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 오겠지.
차올라라! 천벌을 내노라!
부름을 받아 고통이여 떠나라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말 감사합니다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사라져라!
뭐지?
죽어가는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! 세상을 평정하리!
미래는 찬란하게 기다린다고.
난 죽지 않아. 하지만 고마워. 차올라라! 천벌을 내노라!
보고 있나?
마땅한 고난의 평온이 다가왔도다.
사라져라!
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
세상을 평정하리!
우리
약해 빠져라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말 감사합니다.
죽어가는 영혼이여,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. 선발을 내노라.